대표님, 그 단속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
아마 무게 단속일 것 같아요. 구조 변경에 대한 단속이 있을 것 같아요. 검사 지연 과태료 오늘 까먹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저희 피디님께서 궁금하신 게 직접 일을 하시면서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그 단속 종류가 무엇이 있는지.
일단 화물차 일을 하시면서 가장 크게 걱정되시는 첫 번째 단속은 아마 무게 단속일 것 같아요. 이제 바퀴가 하나, 하나, 뒷바퀴 하나, 앞바퀴 하나인 차량들은 보통 십 톤 이하의 짐을 싣게끔 되어 있고요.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사 점 오 톤, 오 톤 차량이지만 우리나라의 과적 단속 기준은 내가 실을 수 있는 적재량의 기준이 아니라 최대 적재량, 그러니까 내가 얼마까지 실었을 때 과태료가 안 나온다, 그런 기준입니다. 그래서 구천 킬로미터 정도 실으면 앞바퀴 한 개, 뒷바퀴가 한 개인 차들은 과적의 단속이 되지 않고요. 앞바퀴가 한 개, 뒷바퀴 한 개 추가로 더 장착을 하면 십칠 톤에서 십팔 톤까지 네, 과적 대상 단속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크게 보면 구조 변경에 대한 단속이 있을 것 같아요. 구조 변경이라고 하면 뭐 윙바디라든지 탑차, 크레인, 각종 특장 장치들에 대해서 하나는 건데요. 내가 삼 미터짜리 적재함을 써야 되는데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길어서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라든지 높이를 내가 삼 미터까지 해야 되는데 삼 미터 이십이나 삼십, 이런 경우에도 구조 변경의 제한을 받습니다. 또 차폭등이라든지 엘이디 등을 과하게 달 경우나 위치를 바꿨을 경우에도 구조 변경에 대한 과태료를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생각이 나는 건 차고지 증명서인 것 같습니다. 원래 차고지는 이 점 오 톤 이상 화물차는 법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갱신을 해서 화물차를 주차하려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살아 라는 게 요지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체크를 하게 돼 있는데요. 영업용 화물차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안 하게 될 경우에 무조건 과태료가 부과가 되지만 일반 차량은 부과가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에이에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네 번째로는 검사 지연 과태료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물차는 일반 승용 차량과 달리 이 년 주기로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일 점 이 톤 이상의 화물차는 이 년이 지나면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해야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한 달이에요. 한 달 전에도 할 수 있고 한 달이 지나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검사 지연 과태료, 내가 검사를 늦게 했을 경우에는 검사 지연 과태료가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 순차적으로 부과가 되기 때문에 검사 늦게 해서 과태료 무는 원인이 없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육성운송을 하시는 우리 신화트럭 구독자 여러분들, 화물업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까먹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잠깐 급하다 그래서 불법 주정차를 해서 짐을 내리고 올려서 몇만 원 벌면 뭐합니까? 과태료로 몇십만 원 나가게 되는데요. 검사일 또한 마찬가지로 검사 일정을 놓치게 되면 예전에는 최대 검사 지연 과태료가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었다고 하면 요즘에는 max 없이 계속 부과를 할 수 있게끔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검사 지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불필요한 지출들을 줄이실 수 있게끔 과태료 많이 아시고 많이 아끼셔서 사업에 대박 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